네, 안녕하세요. 수능 세계지리. 오늘은 건조기후 지역의 지형 두 번째, 유수에 의한 지형과 풍화 침식에 의한 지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을 먼저 보고 이 위에 부분 내용을 할 텐데, 먼저 물, 흐르는 물에 의해서 건조기후 지형에 어떤 지형들이 만들어졌는지 요 순서가 아니라 이 그림 순서대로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이 건조기후 지형을 연구한 학자가 건조 분지를 전제로 사례로 놓은 다음에 거기서 어떤 지형이 만들어지는지 그렇게 연구를 이렇게 펼쳤어요. 그래서 좀 이따 보면 분지라는 내용이 나오고, 분지는 산에 둘러싸인 낮은 땅을 말하죠. 자, 그래서 이 건조 분지 상에서 이렇게 지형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건조 분지의 이 바깥에 있는 산지, 산지와 이 낮은 곳이 만나는 지점에는 이 경사 급변점, 이렇게 경사가 완만해지기 딱 시작하는 그런 곳이 생기죠. 이런 곳에서는 하천이 이렇게 퇴적물을 운반하다가 여기에 갑자기 경사가 너무 완만해지니까 여기다 토사를 내려놓게 돼요. 근데 이 모양이 위에서 보면 부채꼴 모양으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부채 선자를 써가지고 부채 모양 형상의 지형이다 해서 선상지라고 부릅니다. 골짜기 입구에 방금 얘기했던 경사 갑자기 완만해지는 경사가 급변하는 급변점에 하천의 퇴적물이 부채 모양으로 퇴적된 그런 지형. 자, 근데 요게 위에서 봤을 때 여러 개가 쭈루루룩 있다. 그런 거는 복합선상지, 우리가 바하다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아, 하천이 비가 많이 안 오니까 <clears throat> 뭐 계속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골짜기 산에서 하천이 생겨가지고 이게 하천에 의해서 갑자기 여기 토사가 쌓이면 위에서 볼 때 부채 모양이면 선상지라고 하는구나. 그 다음 여기는 그 건조기후 지형이라서 홍수가 나도 이게 하천처럼 깊게 파이지도 않고 포상홍수라는 게 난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 포상홍수가 이렇게 시트처럼, 침대 시트처럼 넓은 면적을 손바닥으로 이렇게 쑥 쓸어내리듯이 다 훑고 가는 거니까 여기는 선상지 밑에부터 약간 완만한 침식면이 쭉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쑥 포상홍수, 포상홍수 지난번에 배웠죠? 요런 모양의 좁은 게 아니라 넓은 면적의 홍수가 한 번에 얇게 나다 보니까 이렇게 침식면이 드러나는데, 그 침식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를 뭐라고 하냐? 바로 페디먼트라고 부릅니다. 포상홍수의 침식에 의해 형성된 완경사의 침식면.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페디먼트에 쓸려 나간 것들이 이 분지 바닥에 쌓이겠죠. 그러면은 이 분지 바닥은 이 퇴적물이 쌓여가지고 평평해질 거예요. 자, 요러한 분지 바닥에 있는 평평한 땅, 평지, 요 건조 분지 바닥에 퇴적물이 쌓여서 만들어진 거, 요거를 뭐라고 하냐? 플라야라고 부릅니다. 퇴적층을 말하는 거죠. 건조 분지의 바닥에 퇴적층이 두껍게 쌓여가지고 만들어진 평평한 땅. 근데 여기에 만약에 비가 온다 그러면은 호수가 고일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플라야호라고 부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그 포상 홍수가 가장 지배적인 지형 형성 기구긴 한데 가끔 비가 너무 많이 오면 골이 패이는 그런 골짜기 하천처럼 생기는 곳이 있기도 해요. 자, 근데 거기는 비가 안 올 땐 평상시에 그냥 빈 골짜기로 남아 있습니다. 말라있는 골짜기, 그런 건천을 우리는 와디라고 부릅니다. 비가 올 때만 일시적으로 흐르는 그런 하천, 건천. 평상시에는 여기가 어, 다 골짜기 길처럼 돼 있는데 물이 하나도 없으니까 교통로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유수에 의한 지형, 이 분지 산에서부터 바닥까지 이렇게 선상지, 페디먼트, 침식면, 플라야 퇴적층, 그 다음 플라야 호나 와디, 그런 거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메사와 뷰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 풍화와 침식에 의해서 요런, 어, 요런 뭐냐, 기둥이나 요런 언덕 같은 요런 지형들, 요런 거 가끔 뭐 바탕화면이나 이런 데서 보신 적 있을 텐데, 그런 거를 메사 또는 뷰트라고 부릅니다. 자, 요거는 경암과 단단한 돌, 경암, 부드러운 소프트한 돌, 연암, 요걸로 구성된 수평 지층, 요런 식으로 수평의 지층이 차별 침식에 의해서 형성된 지역입니다. 차별 침식이라는 거는 침식이 다르게 일어난다는 소리죠. 어떻게 다르게 일어나냐? <clears throat> 경암은 침식이 잘 안 돼. 왜? 단단하잖아. 그죠? 반면에 연암은 쉽게 쉽게 푹푹 파여. 침식이 잘 돼. 자, 그래서 만들어진 요런 지형을 메사 뷰트라고 하는데, 이 위에가 좀 더 넓으면 요런 거를 메사라고 하고, 기둥처럼 아예 위에가 좁아지면은 이게 메사가 더 침식되면은 뷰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뷰트라고 한다. <clears throat> 자, 요런 수평의 경암층이 있었어요. 이렇게 밑에는 이 빗금 모양의 연암층이, 약한 연암층이 있고, 그 위에를 이렇게 수평으로 쫙 이렇게 단단한 돌이 덮고 있는데, 요게 잘 보면 밑에 부분이 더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 위에 부분이 더 침식된 거 아니냐, 이 경암층은 침식이 작다는데 왜 여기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요런 원리에 따른 겁니다.
자, 경암이 연암 위에 덮고 있죠. 근데 연암이 더 먼저 이렇게 움푹 패여버려요. 침식이 많이 되니까. 그죠? 그러면은 그 위에 지붕처럼 처마 기와처럼 있는 요 부분이 붕괴해 버리는 겁니다. 침식이 많이 돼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밑에가 파이니까 붕괴해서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진 차별 침식에 의해서 만들어진 지형이 메사와 뷰트라고 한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건조기후 지형의 두 번째 유수와 풍화 침식에 의한 지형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